안녕하세요, 인울입니다. 최근에 전투력이라는 새로운 지표가 적용되는 패치가 있었죠. 이게 적용된 지 이제 몇 주가 지나고 그러면서 데이터도 좀 쌓이고 어느 정도는 익숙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전투력 관련해서 얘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 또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환산 대비 지표들, 그리고 전투력이 어느 정도 나와야 어떤 보스가 가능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앞서서 주의를 드리자면 전투력 지표에 육 차 강화, 방무, 법지, 쿨감, 오버크확, 재사용 등 전투력에 반영이 안 되는 지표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직업 차이도 꽤나 심한 편이고요. 그래도 이 정도 스펙일 때 이 정도 보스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러프하게라도 시청자분들이 알고 도전해보셨으면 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템진단을 하다 보면은 스펙이 한참 높으신데 두려워서 도-, 보스를 도전조차 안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전투력 지표에 관해서 아쉬운 점에 대해서 좀 먼저 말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파티원의 전투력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스펙 지표라는 게 보스 모집을 할 때 파티원들의 아이템과 전투력을 알기 위해서 바뀐 패치로 알고 있는데, 정작 이 보스 모집창에 그 전투력 지표가 없어요. 그리고 익스트림 몬스터 파크 같은 컨텐츠를 할 때 파티원들의 전투력을 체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익몬처럼 사람이 많이 있는 곳에서는 각 캐릭터의 전투력을 하나씩 클릭해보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파티 모집을 한 다음에 전투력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투력 지표의 의외의 순기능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부분인데, 이걸 전투력으로 측정을 해보니까 제가 최근에 만들었던 이런 아이템들이 있죠. 이 십팔 성 에테르넬이 이십이 성 카루타와 성능이 거의 똑같다라는 거를 전투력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팔 성 아케인이 이십일 성 앱솔급이라는 것도 제가 체크를 했고요. 근데 이거를 경매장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상 이제 더 이상 스탯 공격력이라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지표가 되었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직도 지금 이게 스탯 공격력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전투력이 얼마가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이걸로 체크가 가능하면은 그 경매장에서 아이템을 고를 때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전투력 관련해서 가장 급하게 고쳤으면 하는 건 이렇게 두 가지인데, 혹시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전투력과 환산 지표 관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은요, 제 캐릭터와 주변 지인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도움으로 약 백 개 정도의 캐릭터의 아이템을 추가하거나 빼면서 환산과 전투력을 계산해본 그 평균을 낸 결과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투력 천만은요, 환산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 정도의 달성이 가능했습니다. 전투력 이천만은 환산 삼만, 그리고 환산 사만일 때 전투력 사천만이 가능했고, 오천만은 환산 사 점 삼에서 사 정도의 달성이 가능했습니다.
환산 오만일 때 전투력 칠천오백만, 그리고 전투력 일억은 환산 오 점 오 정도의 달성이 가능했고요. 전투력 이억은 환산 칠만, 삼억은 환산 팔 점 삼에서 사, 그리고 전투력 사억은 구 점 사에서 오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참고로 제가 템 진단을 할 때 전투력 이억을 기준으로 많이 잡는데, 소위 제가 이십이성 정옵템이라고 부르는 아이템으로 사열명 포함해서 아케인, 칠흑 없이 전부 이십이성 둘둘 하면 전투력 이억 정도가 나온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투력 기준으로 갈 수 있는 보스를 말씀드릴 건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전투력 지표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그리고 갈 수 있는 보스 기준도 저는 좀 넉넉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아, 이 사람은 이 정도 전투력일 때 이 정도 보스를 추천하는구나 라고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한 전투력 천만 정도면은요, 노멀 가엔슬, 루시드, 윌 솔플이 무난하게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천만이면 노멀 더스크, 그리고 하드세미 솔플이 가능한데, 근데 하드세미 솔플은 솔직히 이천만으로는 사실상 힘들다고 보고 있고, 전투력 이천만은 하루에 삼, 사인팟, 그리고 하드세미 이인팟을 하기에 적당한 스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해방 스펙, 즉 하드 루시드 윌 솔플, 그리고 노멀 진이나 솔플 스펙은 전투력 사천만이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전투력 사천만에 해방을 한다는 건 저는 이론상 가능한 스펙, 즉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육 차 강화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는 기준으로 해방 가능 스펙은 전투력 오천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천만 여섯 명이 모이면 숙련자 기준 검마 노블컷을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숙련자 기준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검마팟을 가는 적정한 스펙은 전투력 육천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부캐 해방 키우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캐다 보니까 육 차 강화를 하기가 꽤 빡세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이 육 차 강화가 이 오리진 스킬 하나만 열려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때 해방을 좀 넉넉하게 하려면은 전투력이 칠천만 정도, 즉 환산 사만 후반 정도는 되어야 육 차 강화를 거의 하지 않고도 해방 퀘스트를 좀 무난하게 깰 수 있었다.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칼카의 경우에는 최근에 좀 딜찍팟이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좀 딜찍팟 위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적정 스펙은 제가 지금 얘기하는 전투력보다는 좀 낮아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새 세렌 같은 경우는 전투력 일억 정도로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일억 여섯 명이 모이면은 하드 세렌 반바퀴에서 한 바퀴 반컷 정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노멀 칼로스 이지 카링은 전투력 일억 오천이면 넉넉하게 클리어가 가능하고 이억 여섯 명이 모이면은 스킵이 가능한 스펙이에요. 마지막으로 노멀 카링 스펙은 전투력 이 점 칠에서 팔, 그러니까 대략 환산 팔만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익스트림 검은마법사의 경우에는 전투력 삼억이면 가능했습니다. 제가 경험해본 보스가 여기까지라서 혹시 익스트림 세렌 이상의 보스 스펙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환산 얼마일 때 전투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리고 전투력이 얼마일 때 어디까지 보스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러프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걱정이 돼서 한 번만 더 강조를 하도록 할게요. 전투력 지표 자체가 지금 허점이 꽤나 많은 지표입니다. 육 차 강화, 보스 숙련도에 따라서 전투력당 클리어 가능한 보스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사용을 해주시고, 혹시나 궁금한 점 또는 잘못된 점 있으면 지적 달게 받겠습니다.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